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GTA5. 네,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진행을 할 건데요. 어, 일단은, 음, 이제 앞으로는 이제 쭉 진행을 할 거니까, 예, 중간중간 인사말은 생략될 수도 있다는 거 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밤이에요. 네. 밤인데요. 으흠. 어 전화가 왔습니다. 네 새로운 압류 목록. 음. 네 압류 목록이 있으니까 와서 돈좀 벌어가라. 시몬의 전화가 왔습니다. 자 시몬에게 한번 가도록 할까요? 우리의 멋진 차를 타고. 좋습니다 부진으로 차를 빼요 네 됐습니다 자 가도록 하죠 시몬의 동네는 어딘가 어, 이쪽으로 가도 네, 시몬한테 갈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원래는 제가 신호를 되게 잘 지키는데 아, 뭐 신호 안 지켜도 되겠죠 왜냐면 우리 GTA니까요 그죠 제가 또 너무 이렇게 모범시민처럼 플레이를 하면 어또 시청자분들이 많이 답답해하시니까 네 어, 모범시민 라이너의 일탈 네 일탈입니다 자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야 좋아요 아 여기로군 네 들어가면 되고요 오호 내리고 <laughs> 안에 있나요 있군요 나 왔어요. 내가 왔어. Hey, so so <laughs> yeah, 어왜왜왜 왜, 왜 이렇게 친한 <laughs> 척 하죠? 왜 이렇게 안고 그러죠? 아 <laughs> <laughs> 이달의 직원. <laughs> 이게 뭔가요? <laughs> 야 프랭클린이 일을 잘하니까 얘가 뚝뚝하니까 그죠? 얘를 완전히 여기에 묶어놓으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구슬리는 거죠? 네. 네, 자동차 압류하는 일프랭클린이 이거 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죠? black son, but if I did, I would <laughs> be, be just like you. Knock, knock, nigger! Hello, what's What's up, Nino? So what's Franklin here has been awarded Employee of the Month. Uh-huh. You fucking with me, right? Man, we both being fuck with dog. 아하, 그렇군요. 네, 지금 굴러온 돌한테. 네, 그런 느낌이죠. 굴러온 돌한테 박힌 돌이 지금. 네, 얘기를 하는 거죠. 화를 내는 거죠. When 네, names is on the motherfuckin' g board, I w a n t to see my name at the top of that motherfuckin' g next to it 근 라마 입에서는좀 불만을 가질 수도 있는 거죠 Maybe next month, h fuck next month, s i m e a n What about today? 근데 시몬의 Today is nothing 네, 마음을 알아주진 않네요, 라마다 Some kid at Vespucci Beach His name is Esteban Jimenez Esteban Jimenez? Curiously enough, I did not inquire when he bought the bike We got work to do, uh, employee of the month Fuck you and come on 음. 네, 히매네즈라는 사람한테 베스포츠 해변으로 가서 히매네즈라는 사람한테 네, 그거 가져오라는 거죠 압류를 해오라는 건데 지금 뭔가 좀 이상한 걸 느꼈어요 지금 프랭클린이 왜냐면 이달의 직원 이달의 직원 상을 주면서 네 이달, 이달의 직원 상을 주면서 어 그걸 했단 말이죠 설마 뛰어가라는거 아니죠 네 뭐죠 이달의 직원 상을 주면서 구슬렸단 말이죠 그니까 좀 뭔가 뭔가 위험한 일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거란 말이죠 이쪽으로 나갈 수 있나 어, 나갈 수 있을 것어 이쪽으로 나가는 길이...있죠? <목소리> 네. 네 조폭 얘기하고 있고요 오토바이 <목소리> 2만 달러? 2만 달러면 2000, <목소리> 지금, 지금 환율은 2,400만원 정도? 음. 네, 뭔가, 뭔가 이, 지금 이상해요. 이게, 이게 얽히는 느낌이에요. 어, 이게, 이게 뭐 쉬운 일은 아니에요. 뒤통스 네. 치고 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어우 세상에 <laughs> 아, 무슨 인생이 그런가요? 다른 사람한테 붙어 먹다가 배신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 찾아가고 음. 예타리안이 시몬이죠 불가피한 상황이 오면 쏘겠다는 거죠 아이고, 아. 네, 제가 지금, 지금, 이 뭐야. 자막 읽다가 사고 났습니다. 아파트에 온다고 그랬죠. 네 아무튼 그렇게 정신 없이 얘기를 하던 중에 도착했네요. 네. 우리의 목표로. 네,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렇게 넘어가도 되는 건가요? <laughs> 네, 그냥 완전 완전히 동네 양아치예요, 그죠 <laughs> 완전히 그냥 어차 받고, 네좀좀네 심물이나겠죠. 프랭클리는 이런 거 하기가 싫은 거야. 심물 난다고 아까부터 hey, 얘기하는 거 보면. It smooth, 음, 그렇죠. 네 어디나 마찬가지죠. 네 어디나 항구역 지나고 나면은 네 항구역 음, 뒤에는 뭔가 문제가 생기죠. 차고 수색. 네 차고를 한번 열어볼까요? 으씨야 i a a u t 어 b 어 o 에 s e 어어 어 t i 어 i t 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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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어 h o Oh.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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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잠깐만요 네, 피스톤 어이, 어 이거 폭력은 좋지 않아요. 네, 제가 비록 좀 쏘곤 있지만, 네 폭력은 좋지 않습니다. 이런 헤드샷 이런 것도 확인 사살 좋지 않고요. 네, 확인 사살 좋지 않고 나쁜 거죠 이거. 네, 여러분 폭력은 나쁜 거예요. 네, 길에서 총 쏘고 이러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여기는 영 좋지 않은 곳을 맞춰야 될것 같아요. 그죠? 총알이 영 좋지 않은 곳으로 들어가고 말았네요 네. 어 저쪽에 또 누가 있으니까 네, 헤드샷 날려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있는데요 네 여러분 폭력은 좋지 않다는거 늘 말, 어, 말씀을 드리고요 좋지 않은 폭력 아나 폭력 싫어 아, 아이고 아우 싫어 폭력 싫어 아 믿죠. There, right. uh -huh. 아우 싫다. 아이고 뽕싫다 자, 아우 살인 너무 싫다. 어, 아우. 아우 헤드샷, 아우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우. 아우 헤드샷, 아우 좋지 않다. 어피 나는 거 봐. 얼마나 아플까? 헤드샷 맞으면. <laughs> 네, 헤드샷 맞으면 얼마나 아플까? 아픈 거 아마 느끼지도 못할 거예요. 어? 네. 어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우, 갔어요. 내 네, 바이크, 바이크. 바이크 쫓차가야죠 어우, 간다. 어우, 벌써, 벌써 멀리 갔어. 벌써 멀리 갔어요. 벌써 멀리 갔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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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 타야 돼요? 야, 너 타는 거 언제 기다려? 빨리 와야지. 아유, 부딪혔어. 자, 가, 자, 갑니다. 헉, 엄청 빠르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낮이었으면은 차가 많아가지고 못 잡는데 지금 하필 밤이라 길이 안 막혀요. 왜냐면 길 막힐 때는 저못 잡거든요. 네, 길 막힐 때는 저거 잡고 싶어도 잡을 수가. 아 너무 너무 멀대요, 근데 저 어디 잡아. 근어 네, 너무 너무 빨라서 못 잡겠는데? 어 너무 너무 멀다. 아, 알겠어 알겠어. 저저 녀석이 쉬면안 된다는 건 나도 알겠어. 자, 어쩔 아, 어 아우. 아우. 저분들 많이 다치셨을 것 같은데. 자, 지, 지금 지금 그게 걱정이 아닙니다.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자, 지금 오토바이 잡아야 돼요. 나잡 잡을 거야. 나로 나로 하여금 교통사고까지 내게 만들었어. 용납할 수 없어 잡을 거예요 네, 여기서 이쪽으로 들어왔어. 간다. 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요. 거의 따라잡았어요. 어, 이 따라잡았어요. 저기서, 저기서 녹색, 녹색, 녹색... 어, 어, 어잘 도망가는데, 죽어라, 죽어라. 아, 야, 무슨... 저놈의 오토바이는... 와 저놈의 오토바이 저 오토바이는 차랑 부딪혀도 넘어지질 않아요 아, 무슨 오토바이가 이래요 이 차가 약한건가 아나나 나 탱크라도 몰고 와야되나 장갑차 장갑차가 있어야겠어 전차나 장갑차를 들고 와야지 이거 어 무슨 오토바이가 차랑 부딪혔는데 힘싸움을 하면서 막 버텨요 저런 오토바이 처음 봤습니다 좋아 간다 이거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부딪치면 넌끝짱아 그... 제가 저 자신이 싫어졌네 싫어지네요 아하 도망도 엄청 잘가 이야 저 친구 진짜 오토바이 진짜 장난 아니다 갑니다 갑니다 잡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 오토바이 밖에 보이잖아요 저 오토바이 저 오토바이 나쁜 녀석이에요 잡습니다 어 미안해요 여러분 정의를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요 저 오토바이를 잡는 것이 정의입니다 정의를 위해서. 와 유리 쪽이 엄청 잘 피하는구만. 와 지금 거꾸로 도망가는 거예요? 야나 오토바이 이렇게 못 잡은 거 처음이야. 진짜 오토바이 저거 장난 아니에요. 오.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엄청 빠르다. 아우 갑니다. 뭐예요? 잡을 수 있어요? 나중에 그냥 잡아 달라고. 아 잡았다. 야 겨우 잡았네요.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떻게 된 거야? 어? 죽었어? 안 죽었지? 안 죽었죠? 어 죽은 거 아니죠? 어, 나 차에 치였어요. 나 죽었나요? 나안 죽었죠? 네저안 죽었고요. 비무장으로 바꾸고. 네, 요거 요거 타면 되는 거죠. 네. 와이 오토바이 되게 좋은 오토바이다. 세차장 예, 좋습니다. 아, 그냥 그냥 버려놓고 가? 저 사람은 저렇게 죽였는데 벌어놓고 갑니까? 아, 라바가 제차 타고 가고 있네요. 앞바퀴 들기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앞바퀴는 어떻게 들지? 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닌데? 네, 앞빠께 들기 어떻게 하는건지 모르겠습니다 뭐 나중에 조작법 배우겠죠 뭐 아니면 나중에 뭐 보죠 뭐 네. 좋습니다 전 오토바이가 좋아요 네전 오토바이로 달리는거 진짜 좋아요 원래 전 G, GTA 할때 오토바이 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요렇게 차 사이로 요리조리 왔다갔다 하면서 속도를 즐기는 것이 또한 오토바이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다가 일찍 가는 거죠, 그죠 어? 여러분 오토바이는 어, 타지 마세요. 네. 오토바이는 멋있어 보이지만, 네, 굉장히 사고가 나면 위험하고 저도 제 친구 하나를 네, 친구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막 가까운 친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안면도 있고 같이 놀기도 놀았었던 친구 하나를 오토바이로 잃은 기억이 있습니다. 네. 한 친구는 어. 그 학생 때 고등학교 때 이제 오토바이를 타다가 어 사고가 나서 그만 음 그렇게 됐어요. 그때 되게 기분이 이상했어요. 그참그 전까지 친했던 친구가 네 굉장히 슬픕니다. 오토바이 위험해요, 여러분. 사이코패스. 아파치 혈통 아파치 혈통이 사이코패스입니까? <laughs> can't report e ass e t s of a dead man big s i t t i n d chief asshole nigga n d we ain't going to n e i the r nigga i'm gonna keep this motherfucker for myself tell simian we couldn't r e c o v e r t 어머, 시모한테도 속이는 거예요? you fucking tell him you fucking moron 네, 모론. 예, 네, 모론을 외치던 케이터가 또 생각이 나는군요. 네, 좋습니다. 음. 이뭐 확장은 뭐죠? 어, 아하. 계속하기 좋아요 자 이제 어디로 가면 되는가 S는 시몬 네, 이건 돈인데 물음표 물음표 한번 가볼까요 아 죄송합니다 네, 물음표 한번 가야지 어내차 아, 네, 타니까 좋다 어차 아, 너무 너무 예쁜 거 같아요 그렇죠? 근데 네, 약간 도색하고 싶다 빨간색으로 뚜껑도 막 이렇게 어, 할수 있게 좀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이거 부딪히면 안 되는데. 내찬데 이거. 자 여기 오, 여기 집아닌가요 외로움을 달래 준대. 이러 수가. s m o k i n g almost, almost. <laughs> 네 완전히 끄는 건 아니고 그냥 조금 끄는 거죠. 네. 아 JB가 JB라는 친구가 차량 견인을 하는데. 네. 차량 견인을 하는 데그 일을 해달라는 거죠. 어, 왜냐면 그 친구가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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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느라. 여러분, 여기서 약을 아, 한다는 거는, 어, 뭐, 개보린 먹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네, 개보린이 아니라 이제 좀, 어, 먹으면 이제 감옥 갈수 있는 그런 마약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마약하느라, 안 된다는 거죠. I 간만 보려고 아주 조금씩 거짓 말한. 아주 아 가끔 아직 조금씩 한대요. 자, 약을 약을 끊었는데 가끔 간만 보려고 <laughs> 이게 이 약이 간이 잘 맞나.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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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좀 짭짤하게 되진 않았는지. 요거좀 싱거운가? 뭐 이러면서 <laughs> 약을 조금씩만 입에 대고 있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아, 좋아요. 내리고요. 아, 이게 JB의 트럭이군요. 오, JB. 오, 좋은 차 탄다. 그래, 차가 이 정도는 돼야지 바퀴 봐. 야, 바퀴가 굉장한데요. 사람 몸 절반만하네요. 그래, 좋아, 타자. 가자구요 견인을 하러. 근데 진짜 견인이 더건조한일 아닙니까? 아까 차량 업류보다. 음, 스타안드레스에비뉴에 버려진 차량이 됩니다. <목소리> <목소리> 네 여.. 미국인들은 쿨해서 좋아요 그죠? 막 서로 막 이렇게 막 욕하고 막 이래도 어 알겠어 어, 어 그래 토니 안녕 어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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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어? 어이구어이고어이구아 내가 내가 좀 세차 좀 하려고 그죠? 네, 세차하려고 이렇게 한겁니다 네, 세차. 빨리 갑시다 자, 자, 걸, 리릴 걸릴, 걸릴까 두려우니까. 얼른 갑시다. 네, 토니아가 많이 변했다고 생각하는 프랭클린이구요. 네, 아, 어, 토니아 이 친구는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말하는 것도 그렇고. 네. 근데 프랭클린 친구들 중에 정상인이 하나도 없어. 그쵸, 아까 라마도 그렇구요. 다 정상은 아니에요. 어, 저쪽까지 가면 되는 거군요. 좋습니다 아, 야! 네. 어허. 전혀 놀라갈때 원래 이렇게 갑니다 어왜 네. 그래, 왜 그래, 왜 멈췄어 파란불인데 파란불에 멈추면 안 돼. 아네 그렇고요아 크레인을 내리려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나 그래. 왜트래왜 그래. 왜 그래. 내가 유로트럭을 해가지고... 요 후진은 또자신 있죠. 제가 유로트럭에서 후진 좀 했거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살짝 컨트롤 맞나 오케이, 고고 베이비... 그렇게 오늘 계획은 이게 아니었는데... 아, 뭐... 뭐 어때요? 네, 이걸로 뭐 용돈도 얼굴 좋죠. 견인보관소! Been trying to branch out. Can't stand Chamberlain Hills forever. Oh, nigga got airs. Oh, you before you was a wannabe when you just was. And I remember you and JB before y'all was dopey. Shit changed. Do hmm, smoking, but he ain't smoking homies. He out here grinding, towing cars, paying bills. For real. 네 마약은 좋지 않습니다. 네 마약은 안 되죠. 좋아요. 아무튼 프랭클린이 여기를 좀 떠나고 싶어하는 것 같고요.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약은 어 자식 자기 자신의 인생은 물론이고 주변인의 인생까지 망치는 아주 나쁜 것이죠. 네 좋습니다. 어 GTA 견인 견인도 해요. 네 제가 살면서 견인까지 다 해보네요. They get real finicky when we don't leave it in the right place 됐죠? 됐죠? I'll see you on the block Anything you need You holla at me 네 필요한 게 있으면 저 연락해요 오 좋, 좋아요 오호 네 견인 요청 해결했구요 새 문자 메시지를 수신했습니다. 읽으려면 어디가? 문자 메시지 아닌데 이메일 나야. 너는 우리도 아니지. F. 내가 너한테 왜 메일을 쓰는지 모르지만 내말내말 내말 믿어. 내가 속으로는 너와 다시 만나고 싶어 했어가 아니야. 지금도 그럴 생각 없고 그도 없을 거야. 나는 너는 너고 그게 전부야. 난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 아무 것도 바뀌지 않았지. 그리고 이제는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어. 만나고 있고 드디어 행복을 찾았어. 내 오빠, 동생들이 세상을 뜨면서 온갖 일을 겪고 보니 내가 사는 그 삶은 나와 안 맞는다는 거 알겠더라. 처음부터 알았지. 내겐 견딜 힘이 없어. 그런 삶은 원치 않아. 난 다른 것을 원하고 그건 돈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작별인 것 같아. 너도 알겠지만, 난 항상 네 친구일 거야. 하지만 그 이상은 될수 없어. 티, 티가 누구예요? 얘날 여친이구나. 아, 타니샤 마크스. 타니샤. 타니샤가 애인이었나봐요. 근데 이제 다른 남자가 생긴 거죠. 아, 타니샤. 네, 타니샤. 음, 그렇군요. 메시지. 라마. 스트레치가 나왔다. 스트레치라고. 여자 빵에서 나왔어. 너한테 인사도 들릴게. 어, 들리지 마. <laughs> 네. 라, 라 라마, 라마 저 친구, 저 친구랑 쭉 가는 건가요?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가야 되는 곳은 아마, 제가 볼 때는 프랭클린의 집 아니면 시몬에게 가는 것 같은데요. 시몬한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네. 시몬, 시몬. 시몬한테 갈 거야. 아. 어, 저, 저, 어, 저 친구 봐라. 저 친구 분명히 직진인 것 같았는데, 직진인 것 같았는데 제가, 어, 딱 멈추니까, 갑자기 우회전으로, 네, 황급하게 바뀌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좋구요 시모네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우 네, 거리의 무법자 개발을 로 접니다 제차 타고 다니지 말고 앞으로는 차를 훔쳐서 타고 다니는 게 좋겠어요 <laughs> 네, 차도 훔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이 게임은 위대한 자, 위대한 자동차 절도 도둑이니까요 <laughs> 자동차 절도 네, GTA 하면서 차를 털지 않으면 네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자, 아무튼 제가 다시 한번 왔어요. 아, 어, 봤, 봤죠? 여러분 저뛰어내리는거 보셨죠? 이렇게 뛰어내려야 됩니다. 어, 요즘 요즘 좀좀잘 나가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어, 뛰어내립니다. 아, <laughs> 어. <laughs> 네, 아무튼 가도록 할게요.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음. 어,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네. 여기로 가야되네.